중국 용성전 본선 왕싱하오 칠 단과 천셴 팔 단의 바둑입니다. 우리가 현재 리시안하오 구단한테 많이 주목하고 있지만 실제 중국에서 중국 바둑이 미래로 주목하고 있는 선수는 바로 이 왕싱하오 칠 단입니다. 이천사 년생이기 때문에 구십칠 년생인 커제 구단하고 일곱 살 차이죠. 적당한 나이 차이, 즉 다음 세대로 중국 랭킹 일 위에 오를 거로 그 중국 바둑 팬들이 모두 기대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제 생각만큼은 빨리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어요. 글로비스의 이 연패, 뭐 중국 신인왕전 우승 이런 건 다 좋은데 기대만큼은 많이 못 오르고 있다가 최근에 아주 급성장을 하면서 랭킹이 십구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중국 랭킹이 좀 속도가 천천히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포인트가 좀 약간은 그 기존 강자한테 유리하게 되어 있어서 신예 기사들이 점수가 팍팍 안 오릅니다. 그런데 고레이팅지에서는 전 세계 랭킹 십 위예요. 굉장히 높죠. 지금 십 위면은 중국 선수로 따지면은 칠 위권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 차세대 일 위로 거의 확실시 된다라고 하는데 아직 세계대회는 본선 출전권조차 못 얻고 있어서 아직까지 이렇다 할 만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아마 좀 세계대회 좀 출전도 하고 성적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반면 이 천셴 팔 단은 구십칠 년생이니까 커제 구단하고 동갑입니다. 랭킹은 현재 삼십 위인데 중국 랭킹 삼십 위요. 이 선수가 작년에 중국 갑조리그에서 굉장히 잘 뒀습니다. 올해 중국 갑조리그가 수보월 항저우 신진서 구단팀이 우승을 했지만 준우승은 미위팅 구단의 장수가 우승했잖아요. 그 장수가 준우승을 할 때 가장 큰 공은 누구냐 하면은 다시 천셴 팔 단을 꼽습니다. 미위팅, 황인숭 그리고 자오천이 이런 선수들이 잘 둔 건 맞지만 거의 사지명급인 이, 어, 천셴 선수가 십 라운드까지 구 승 일 패를 했어요. 나중에 십오 라운드까지는 그렇게 더 많이 못 이겨서 십일 승 사 패 정도를 했고 포스트 시즌에서는 못 이겼지만 그래도 포, 정기, 정규리그, 정규리그에서 이 선수가 잘했기 때문에 장수가 최종 결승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기사, 아, 바둑 관계자들이 많거든요. 이 구십칠 년생의 천셴과 이천사 년생 중국 바둑의 미래라고 하고 있는 왕싱하오의 만남입니다. 중국 바둑은 당연히 이제 백이 초반에 좀 좋죠. 천셴 선수가 백인데, 아, 왕싱하오 구단이 이제 그동안 박조환 구단의 숨은 제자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박조환 구단하고 스파링을 하면서 기본기가 아주 탄탄해졌습니다. 좌하귀에서 요 정석은, 음, 약간 축머리하고 관련이 돼 있어요. 요 흙이 이렇게 밀고 올라온 수가 요돌이 이렇게 나갔을 때 축머리 역할을 하려고 딱 나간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하나 줬는데 요걸 단수를 쳐주면 따면서 축머리가 자동으로 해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돼갖고 이게 빈축이에요. 이렇게 돼서 빈축입니다. 나올 때 이렇게 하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이걸 단수를 안 쳐주고 이렇게 이, 이쪽을 따버리면 밀고 들어올 때 막아도 이게 빈축이 아닙니다. 손을 예를 들어서 백이 뺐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나올 때 이게 축이 안 되니까 요돌 때문에 이렇게 빈축으로 몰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 건 단수를 치고 쑥 나오는 순간에 단점이 너무 많죠. 그렇다고 여기서 하나 더 이렇게 나가면 나가는 순간에 막을 수가 없죠. 단수 치고 뚫고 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단수를 하나 안 치는 이런 게 아주 아, 세밀한 수인데요. 왕싱하오가 이 축머리 작업을 해놓고서 이렇게 아, 자꾸 이렇게 두니까 아, 천셴 팔 단도 이쪽 축머리에다가 백도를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이후에 진행을 쭉 두어 나가는데 우하귀의 요 형태는 화점의 붙여뻗기 정석의 기본형이다 라고 할 정도로 정확한 진행들입니다. 화점 붙여뻗기 정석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요게 정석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 칸 뛴 수 있죠. 이게 뭘 노리고 있죠? 역시 축머리예요. 이 돌이 있지만 요 돌이 놓이면 축머리가 다시 흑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그걸 노리고 여기 한 칸 뛴 건데 우변에서 이렇게 두다가 여기까지 백이 딱 한 다음에 여기를 이제 빠졌죠. 그러면 요 백돌이 약하니까 이렇게 도망을 가는데 딱 나오니까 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백이 걸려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을 좀 더 신경을 써서 이 정석 같은 걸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흑이 좋아요. 축이 안 되는 순간에 괴로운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야 되냐? 일단 이 단수를 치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이 수가 좀 무리예요. 축머리에 이미 걸린 순간에는 백은 좀 당하고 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수는 여기를 막고, 그러면 이제 이런 거 한 다음에 귀를 살 거 아니에요? 그때 이 정도 두고 뻗어서 이쪽이 포기하게 되면 여기다 붙여갖고 이쪽에서 한번 싸워보는 겁니다. 흑도 물론 이런 데 붙여갖고 이쪽을 괴롭힐 수는 있는데 이건 뭐 잡히지는 않겠죠. 그러면 이쪽의 공방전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런 바둑이 되는 건데 바둑 자체는 이미 흑이 한 두 집 정도 줬습니다. 여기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축머리 정석이 됐을 때에는 이후에 전투를 벌어질 때 축머리가 어떻게 되는가, 이걸 계속 신경을 써야 되는 건데 왕싱하고 거기서 기회를 잘 아, 간파를 한 거죠. 기회를 잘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게 멋있잖아요. 행마가 이렇게 두면서 계속 괴롭혀 나가니까 흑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다만 여기에서 이 중앙으로 뛰어나간 수로는 이렇게 그냥 콱 눌러 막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단점이 많으니까 지켜야 되거든요. 또 이렇게 딱 호구되는 급수에 두면 여기를 둘 때 요거 두고 이거는 받아도 안 죽으니까 이렇게 놓고 여기 지키면은 이 우측 이 백대마를 흑이 먼저 성공하는 거로 흑이 한 네 집 반 정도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 거죠. 근데 이거를 안 두고 이 자리를 뒀기 때문에 백도 조금은 풀릴 수 있었는데 이게 이쪽을 막아야 돼요. 빨리 여기를 막아서 지금 아무것도 없을 때 급한 자리 없을 때 이렇게 받는 게 정수거든요. 그리고서 이쪽을 정비를 한다든가 하면서 두면은 좀 차이가 좀 적은데 이걸 그냥 받아주니까 흑이 결국은 이쪽을 나가서 이렇게 두고 이런 거 올 때 급하니까 천시의 팔단이 이런 걸 뒀는데 젖히니까 이쪽이 괴로워졌어요. 일단 끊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 뒀는데 여기 딱 했잖아요. 인공지능은 뭐라 그러냐면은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거 망한 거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이쪽 에이, 모르겠다. 여기는 두 집만 나고 살고 이쪽 공격에 최선을 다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하기 힘들죠. 예, 받았더니 요 유명한 맥점이죠. 단수치고 이렇게 둬서 결국은 이렇게 돼서 저는 처음에 이 돌이 죽는 줄 알았는데 이 돌이 잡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기를 딱 찝는 수가 있어서 단수치고 요거 막을 때 요걸 두면 빠지는 거하고 그러니까 지금 넘는 거하고 요 한 점을 잡고 사는 게 맛보기로 돼서 백이 도로 살아는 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둬서 요 백대마를 다시 흑이 공격을 하니까 지금 흑이 엄청나게 좋아요. 백은 정말 이 곱마를 수습하다 보니까 흑이 두터워졌고 여기까지 놓여서 여기 오니까 또 이 돌도 약해요. 도망가고 이 돌도 급수 한 방 하니까 또 여기 또 약하죠. 결국은 이건 모르겠다 그러고 상변이나 챙기자고 뒀더니 좌변 이렇게 두면서 어느새 칸칸이 다 뛰면서 이게 다 좌변이 다 흑집입니다. 그래서 흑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다 받아주어도 이 돌은 곱마고 흑, 좌변은 흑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변에 왔을 때 이런 거를 둬서 요 백대마를 계속 공격을 합니다. 이게 추궁을 하면서 돌이 상변으로 나가니까 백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여기에서 사실 흑이 지금 이걸 움직였는데 이럴 필요 없이요. 요걸 하나 두면 받아야 되거든요. 그럴 때 이거 끊어놔요. 그러면 요걸 하나 젖혀놓고 이렇게 주는 정도인데, 그러면 요거 집어놨기 때문에 여기 한 칸 뛰어들어오는 수가 없거든요. 요게 선수니까. 그러면 거길 지켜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입구성 여기를 갖다가 뭐 이런 걸 따내고 그리고 밀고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이 백대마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대마가 도망가다 보면 또 이렇게 쭉 나갈 거 아니에요. 그때 움직여도 됩니다. 그럼 이거는 흑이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도 넘고 한 뭐 열다섯 집, 뭐 열여섯 집 이렇게 유리한 거 나와요. 왜냐하면 백대마가 완전 그로기 상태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게 됐냐?
상변을 움직였거든요. 물론 이것도 나쁜 수는 아닙니다. 지금도 흑이 충분히 좋아요. 이후에 착각만 안 했으면 흑이 많이 좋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건, 요건 이제 백이 걸리고요. 여기 빠지면 나중에 흑은 요거 빠지는 거와 단수 치는 걸 맛보기로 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이런 데를 둔 것도 사실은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데 그냥 이거 한 점 살리면 되거든요. 이쪽 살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살리고 이쪽을 두면 요 백대마 굉장히 괴로워요. 근데 이거를 굳이 직접 공격하겠다고 붙이니까 들여다보고 이렇게 돼서 뭔가 좀 시끄러워졌잖아요. 연결할 때 이 단수를 치고 그리고 젖혔는데 제일 알기 쉬운 방법이 여기서 그냥 따내는 겁니다. 지금 흑은 이것만 살면 무난히 이겼어요. 요거 끼우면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 쳐요. 지금 축은 안 되는데 이거 나갈 여주, 여유가 없습니다. 이거 나갔다가는 이거 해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해갖고 이거 잡으러 가면 이 백대마 살 수 있습니까? 거의 못 산다고 봐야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안 된다고 보면 육으로 이쪽을 먼저 두는 건데 이 단수를 치고요. 그럼 이렇게 와서 연결하자 할 때 요거 하나 나오고 이렇게 두면 여길 두고요. 치중합니다. 그런 다음에 백도 요런 데 붙여갖고 중앙 살짝 엷은 거 노리면서 요런 단점을 노려요. 그러면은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두고 요걸 두면 요거 이을 수는 없죠. 이렇게 돼서 잡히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요 석점이 잡히는 거고, 여기서 이걸 그 흑이 여길 두고 요렇게 두면 요쪽을 살려주는 겁니다. 어느 쪽으로 해도 흑이 좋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걸 잇고 요렇게 된 다음에 음, 이거를 따내고 여기를 잇게 한 다음에 이쪽을 두면 요 백대마 요렇게 놓고 나중에 살아야 되는 모양일 거거든요. 두 점은 잡혀 있잖아요. 이것도 아, 흑이 덤을 한번 더 줘도 될 정도로 한 일곱 집 반 이 정도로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흑은 우세할 찬스가 많아요. 계속 좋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이걸 밑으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먹여쳤잖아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찬스 비슷합니다. 흑이 대승할 수 있는 마지막 찬스. 이걸 따는 겁니다. 이렇게 두면 있고 결국 이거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단수 한 방 치고 그 다음에 역시 여기를 잇고 이걸 공격하는 거예요. 따내고. 그러면 이게 사는 과정이 굉장히 괴로울 거 아니에요. 흑은 지금 이쪽 어디가 다 선수니까. 그래서 이거 사는 과정에 손해를 많이 보게 될 거고 그걸로 흑이 이긴다.
이게 이제 인공지능 얘기인데, 여기서 왕싱하오가 무슨 생각을 한 건지 갑자기 이걸 땁니다. 그러니까 이걸 단수 한 방 치고 포도송이로 돌이 뭉쳤죠. 그러면서 바둑이 갑자기 미세해졌어요. 요거 한 방 젖히고 요걸 두고 나올 때 여기를 잇고, 사실 여기도 이렇게 바로 친다든가 하는 게 더 좋았을지 모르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쭉 뻗으니까 상변이 조금 덜 살아있고요. 이 우변의 흑대마가 무엇보다 못 살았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중앙으로 막 나와 있어요. 자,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나와서 이 돌을 살리는 걸 먼저 두면 요거 두고 젖히면 끊는 건 없죠. 이렇게 두는 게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못 산다고 봐야, 못 둔다고 봐야 됩니다. 요거 이런 게 두면 받을 때 이쪽 어디를 두면 이제 안 돼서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젖힐 때 끊는 건 없으니까 이렇게 둬서 이 상변을 공격을 하면 흑이 여기서 이걸 잇고, 그리고선 또 요걸 따서 이걸 따야지 공격이 됩니다. 여기 단수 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붙여서 이렇게 두 점을 잡으면 이렇게 치받아요. 여기서 백이 둘 수 있는 게 진짜 몇 가지 없습니다. 요거 두 점도 잡아야 되고 여기도 살아야 되고 하는 것도 있는 반면에 상변에 이 흑을 백이 지금 잡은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나가서 움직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요, 요거는 그래도 흑이 한 아까처럼 일곱 집까지는 아니지만 네 집은 좋아요. 네 집. 네 집 다 끝나가는 바둑이니까 끝내기로 봤을 때 네 집 좋으면 많이 좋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흑이 네 집 정도는 좋은데 실전은 어떻게 되냐. 여기를 단수치니까 요 끊어갖고 그냥 우변이 살았어요. 여기를 먼저 두니까. 그리고 요 돌이 안 채워졌기 때문에 이 백돌 여섯 점을 흑이 잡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쪽 상변부터 보강을 했는데 백이 붙여갖고 이 돌을 탈출시켰어요. 요 돌이 위에 있는 거하고 여기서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쉽게 탈출이 된다는 거. 그리고 이수가 마지막 패착입니다. 지금 요렇게 이어 놓으면 치중할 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젖혀서 이걸 틀어 막으면 이렇게 해서 패싸움이에요. 요 패싸움 결과에 따라서 이 흑대마의 사활이 걸리는 거고, 만약에 또 거꾸로 백이 패를 굴복하면은 흑이 이쪽으로 단수쳐서 이쪽 백돌이 사활 같은 게 걸리죠. 그래서 요 팻감을 둘러싼, 예, 패싸움을 둘러싼 팻감, 공방전 뭐 이런 거 팻감으로 쓰고 두는 건데 쌍방 팻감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패싸움을 잘해야 되는데 냉정하게 보면 이거는 글쎄요, 흑이 아직 반집이라도 좋을라나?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오 대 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천지대포가 걸려놓고 오 대 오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를 안 두고 왕싱하오가 상변을 젖혔거든요. 그랬더니 요걸 하나 딱 끼워 놓는 수가 아주 이게 절묘합니다. 요걸 끼워 놓고 받을 때 탁 이으니까 이 흑대마가 잡혔어요.
나올 때 여기를 중앙을 틀어막고 요걸 단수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 아까 끼워 놓는 것 때문에 단수가 됩니다. 야, 이게 아주 끼워 놓은 수가 절묘하죠. 자, 이 끼움은 기가 막히다라고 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일단 당장 단수니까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연결하니까 이 우변에 있는 이 거대한 흑대마가 다 죽었어요. 물론 이제 좌상기는 백이 다치겠죠. 흑이 이런 데 다치기만 해도 죽거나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일단 여기를 늘어놓고 여기를 뒀는데 사실은 이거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이것만 잡으면 이겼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거 둘 필요가 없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둬갖고 이것만 잡았으면 많이 이겼습니다. 요걸 두고 예를 들어 이렇게 해갖고 아, 이쪽 잡으러 오는 거, 이쪽 잡으러 오는 거를 해도 요걸 두면 이렇게 두고요. 나가는 건 좀 그렇죠. 이쪽에 두면 뭐 아니죠. 요렇게 요렇게 두면 결국 여기 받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나가는 거는 예, 이쪽 문제가 있어서 굳이 그 백이 이렇게 둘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는 나가지 말고 요걸 단수치고 여기서 요걸 단수치고 이렇게 따면 그냥 이거를 패를 딴다든가 아니면 여기도 좀 시끄러운 게 있으니까 여기 아예 보강을 해버리면 여기 패만 남겨놓고 조금 좀 시끄러운 게 약간은 아직 있거든요. 보강을 해버리면은 백이 많이 이겼어요. 뭐 이런 거 잡고서 못 이길 리가 없잖아요. 많이 이겼습니다. 많이. 많이 이겼을 때는 안전하게 두는 게 최고인데 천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아마 도스, 도스면 그냥 이긴 거고 왕싱하오도 아까 많이 이길 찬스를 놓치고 서로 간에 많이 이길 찬스를 놓친 다음에 결과는 어떻게 되냐. 여기서 천셴은 여기를 뒀고요. 왕싱하오 요걸 두니까 좀 추격이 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추격이 잘 안 돼요. 이게 뒷맛은 있는데 뒷맛은 뒷맛으로 끝일 뿐 수가 나질 않습니다. 이렇게 돼서 요 한 점도 흑은 잡아먹었지만 결국은 이렇게 되고 이돌과 이돌이 바꿔치기가 돼서 조금 추격이 되나 싶었는데 거기까지였어요. 이렇게 둬갖고 거기까지입니다. 결국은 아, 이렇게 되니까 예, 흑이 이걸 다 버리고 여기 중앙을 다 잡았으니까 얼추 개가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개가가 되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 마지막에는 이제 천셴이 거의 이겼고요. 왕싱하오는 진 거를 확인하고 조금 더 버티다 보니까 차이가 더 벌어지는데 사실 막 바꿔치기 했을 때는 그 실제로 이 정도까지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돼갖고 여기서 던졌는데 던졌, 던지는 시점, 던지는 시점에서는 반면 비슷한 정도. 반면에도 오히려 백이 좀 좋을지도 모르는 그런 바둑이 돼서 천셴이 이겼습니다. 왕싱하오가 중국 바둑의 미래라고 그러면서 최근에 아주 떴는데 이 바둑을 보면 중국 바둑의 일 인자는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정말 신진서의 뒤를 이어서 세계 일 인자까지 올라올 수 있을까요? 커제하고는 일곱 살 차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신진서하고는 네 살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왕싱하오가 이천사 년 이월 이일생인가 그래요. 이미 만 십구 세가 지났습니다. 보통 세계 완전 탑 기사가 되려면 만 이십 세 전에 세계대회 우승 한 번 정도는 해야 된다. 근데 일 년 안에 왕싱하오가 세계대회 우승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스물네 살 전에 세계대회 우승을 하면은 뭐 탑기사 레벨에 올라갈 수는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왕싱하오한테 앞으로 오 년이 남았습니다. 오 년 안에 세계대회 우승. 그걸 한번 우리는 보면서 우리나라도 왕싱하오급 정도의 기사라도 한 명쯤은 좀 나와줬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자, 중국의 바둑의 미래, 아직은 조금, 음, 그다지 밝아 보이지 않는 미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